관상궁합에서 무엇을 알 수 있나요? 처음 보는 이미지를 관상에서 얻을 수 있나요?
첫째가 관상궁합은 바로 그 사람의 생각, 그 다음에 행동, 이걸 정확하게 알 수가 있어요. 관상궁합은. 그 다음에 그 사람이 이 목소리로 철이 들었나 철이 없는가, 그 다음에 그 사람이 허풍쟁인가 허풍쟁이가 아닌가, 이게 다 관상궁합에서 나온다는 거 잊지 마세요. 그리고 관상궁합은 바로 성격궁합이에요. 그래서 관상이 더러운 사람하고는 결혼하면 안 돼요. 이해 가시겠죠? 관상이 순한 사람들하고 결혼해야 돼요. 그러면서도 꿈을 갖고 있고 노력하는 자하고 결혼을 해야 돼요. 그래야지 후회하지 않는 삶을 살 수가 있어요. 그렇지 아니하면 저처럼 철저하게 교육 속에서 만들어내세요. 그런 문제가 없어요. 그리고 안 그러면 집안이 철저하게 집안 속에서 교육이 된 자하고 결혼하세요. 그러면 아주 편해요. 그래서 바로 뼈대, 뿌리를 찾는 거예요. 집안을 찾는 게 바로 여기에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laughs> 예.
손금궁합에서는 무엇을 알 수 있나요?
손금궁합에서는 재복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생명을 할 수 있고, 건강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사람이 성공할지 안 할지를 손금에서 나와요. 그 다음에 그 사람이 지금 노력을 하고 있는가 노력을 하지 않는가가 다 이 손금에서 나와요. 그리고 그 사람이 건강한가 건강하지 않은가도 이 손금에서 나와요. 그리고 그 사람이 부지런한가 부지런하지 않는가, 이게 다 손금에서 나와요. 첫째, 어떤 여자하고 결혼하면은 그 후회를 안 할까요? 여자 손을 보면 어떤 손일까요? 두꺼비 손. 두꺼비 손하고 결혼하면 여자들 음식 솜씨 기가 막히게 잘해요. 그러니까 이 맛있게 밥을 맛있게 먹고 싶은 사람은 특히 탕 종류를 잘 끓여요, 여자들이. 이 두꺼비 손은. 그 다음에 손이 얄싸게 기른 여자들은 양식이나 이걸 깨재깨재 먹는 거 있죠. 그 조금 해갖고 포크로 조금 하고 배불러 하는 거. 그런 걸 잘해요. 이 손이 짧은 사람은. 그런데 맛은 더럽게 없어요. 얼큰하고 개운하고 딱 먹었을 때 그 맛 자체가 으아 이런 맛이 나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항시 모든 것은 결혼할 때 교육이 중요하다고 봐요, 저는.
사주궁합에서는 무엇을 알 수 있나요?
사주궁합은 그 사람이 잘 먹고 잘 사는가, 그 사람들이 합을 이루는가, 그 사람이 재복이 있는가, 이 사주궁합, 손금에서도 재복이 있는가 이런 걸 다 볼 수 있고, 관상에서도 재복이 있는가 재복이 없는가를 다 볼 수 있지만 사주궁합이 아주 정확해요. 그래서 사주궁합을 보면 그 사람의 그 전체적인 운, 궁합, 직업궁합, 건강궁합, 속궁합을 바로 이 사주궁합에서 보는 거예요. 그러나 이 사주궁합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내가 맞춰나가는 거예요. 내가 맞춰나가는 자는 절대적으로 궁합에서 문제가 없어요. 궁합이 안 좋아도 잘 살더라고요. 이렇게 보니까.
이름 궁합에서는 무엇을 알 수 있나요?
이 사람의 이름, 제왕은 왕배 이름, 하녀는 하녀의 이름하고 결혼하는 게 좋아요. 예를 들면 계집이자 쓰는 사람하고 남자가 만약에 봄춘자를 쓰게 되면 이게 문제가 엄청나게 생겨버려요. 여자는 살려고 노력하는데 남자는 완전히 이게 파랑꾼이에요. 일도 안 하고 의욕도 없고 아무것도 없이요. 이런 것처럼 이름궁합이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항시 이름이 높으면 높은 사람하고 이름이 낮으면 낮은 사람하고 결혼하는 게 가장 정확해요. 이걸 명심 또 명심하세요. 간단하게 설명드리는 게요. 그리고 행운 같은 것도 이름에서 나온다는 거 잊지 마세요. 누가 알 수 없는 기운이 도와줘. 이게 다 이름궁합에서 나와요. 내가 재수가 더럽게 없어. 그것도 이름궁합에서 나와요. 그래서 이름궁합이 그렇게 무섭다는 거 잊지 마세요.
부모 궁합에서는 무엇을 알 수 있나요? 며느리와 시부모님과의 궁합에 대한 전래 이야기가 있나요?
시부모하고 그 부모궁합은 부모가 얘가 있으면 그 자식이 얘가 있을 확률이 거의 90%예요. 그 부모가 얘가 없으면 그 자식이 싸가지가 없을 확률은 90%예요. 그래서 항시 우리 전통적으로 보면 그 부모를 보고 자식을 데리고 와라. 특히 아버지가 올바른 집안에서는 그 사윗감이 올바라요. 내 자식이 올바라요. 그러나 이 아버지가 올바른 집안은 그 어머니가 올바르지가 못해요. 그 딸이 올바르지가 못해요. 어머니가 올바른 집안은 그 딸이 올바르고 더 재밌는 건 그 아들들은 올바르지가 못해요. 그래서 항시 남자가 된 집안에선 남자만 데리고 오고 여자가 된 집안에선 여자만 데리고 오는 거예요. 이 돈이 많고 학벌이 크고 이거 필요 없이요. 바로 이 원리만 깨우친다면 우리 집안은 항시 건강할 수가 있는 거예요. 항시 집안이 건강해야 돼요. 그리고 자체적으로 보면 가장 일례로 이런 게 있었어요. 어머니가 맨날 시름시름 아는겨 이렇게 맨날 똥이나 싸고 맨날 오줌이나 싸니까 그 며느리가 그 남편한테 그래요. 여보, 어머니 언제 돌아가셔? 나 힘들어 죽겠어. 이러니까 그 남편이 고민 고민 생각한 거예요. 어떻게 하면은 저거를 해법을 해결해 줘야 되네 이거지요. 나는 밖에서 일 나가야 되는데 내 어머니 그 시중 들려면 엄청 힘들잖아요. 똥 갈아주고 기저귀 갈아주는 게 이게 엄청 어렵다는 거 아시죠? 그래서 그 남편이 그런 거예요. 그럼 우리 어머니 빨리 돌아가시게 하자. 밥할 때 밤 그 저기 있잖아요. 껍데기채 있는 거 새알을 넣고 하루에 그 새알을 맨날 먹이라고. 그러니까 그 며느리가 알았어. 미안하지만 그렇게 할게 해갖고 계속해서 먹인 게 밤을.
하루에 세 알을. 근데 언젠가서부터 어머니는 막 안 돌아가시는겨. 기운이 더 좋아져갖고 어머니가 이제 심심하니까 똥도 자기가 혼자 다 가리네. 그리고 맨날 골골했던 어머니가 이제 기어다니네. 기어다니다 보니까 어머니가 또 심심하니까 걸레를 잡네. 걸레를 잡으니까 이빠이 닦네. 집은 번쩍번쩍하네. 또 일 갔다 오니까 어머니가 설거지를 다 해놓고 반찬까지 다 해놓네. 그러니까 막 반찬도 해놓고 며느리가 엄청 편해진겨. 그래서 남편이 물어봤어요. 어머니 안 돌아가셔서 어떻게 하냐? 이러니까 그 며느리가 딱 말하기를, 아니요, 아니요, 지금 돌아가시면 안 돼. 안 돼. 머슴 하나 집안에 들였는데 왜 머슴이 나가면 안 되잖아. 내가 힘들어. 이 얘기는 바로 뭐냐면 부모가 힘들고 많이 아플 때 어떻게 해서든 건강을 찾게 하면 그 부모는 꼭 그에 합당한 보답을 해요. 왜? 설거지도 할 거고 청소도 할 거고, 안 그래요? 그래서 바로 이게 아주 재밌는 얘기거든요. 요게 실제 있었던 일이고요. 이게 전설의 고향인가에서 나왔던 내용이에요. 그래서 그 어머니는 엄청 건강해지고 나중에는 거의 40km를 뛰셨어요. 약간 뻥 붙여서 이걸 또 믿어요. <laughs> 밥할 때 밤 세 알을 놓게 되면 그 밥이 반밭이 되는 게요. 그래서 그 밥을 드시면 건강해지는 거고, 그 속 안에 있는 밤 있지요. 그걸 드시게 되면 원기회복이 되고 여자한테는 최고가 되는 게요. 막 기운이 안 빠져요. 막 힘이 찰찰 넘쳐요. 이해 가시겠죠? 이게 전래 얘기예요. 예.
시부모님과 궁합이 안 좋으면 죽는 경우도 있나요?
예. 간혹 가다 보면 제가 사주를 볼 때 그 며느리가 죽는 경우를 많이 봤고요. 그 다음에 시부모가 죽는 경우를 많이 봤어요. 일례로 대전 판암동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그 시부모가 이마가 쬐그만해, 이게. 완전히 밴댕이 속이요. 근데 안타깝게도 그 큰 며느리가 아들이 없고 딸만 있었어요. 근데 그 둘째 며느리가 아들을 낳았어요. 근데 이 밴댕이 같은 시부모가 아들 있는 둘째 며느리한테 어이구 내 며느리 내 며느리 이지랄한겨. 그러니까 그 큰 며느리가 갈 때마다 막 속상한겨. 나는 아들이 없으니까 대우를 못 받잖여. 셈이 난겨. 그래서 마음에는 계속 우울감이 쌓이고 화가 쌓이니까 이거 어떻게 교회를 간겨. 교회를 가니까 이 교회 이것들이 사람을 보고 해야 되는데 안타깝게도 마구니에 씌워서 그렇다 하고서 돈도 다 가져와라, 쌀도 다 가져와라, 양식 다 가져와라 이지랄한겨. 그러니까 그 며느리는 다 갖다 주니까 맨날 풀떼기만 먹으니까 영양이 부족해갖고 내가 쪼글쪼글해진겨. 쪼글쪼글해지니까 어떻게 될 것이요? 내가 쪼글쪼글해지면 환청이 생기는겨. 미쳐버리는겨. 그래서 완전히 미쳤는데 그 무당집에 갔어요. 고향이 왔나 하니까 이 여자가 사랑이 그리워서, 그 큰 며느리가 사랑이 그리워갖고 야옹 야옹 이러는겨. 멍멍이네 하니까 그 무당이 멍멍이네 하니까 그 여자가 그렇게 해서 사랑을 받으려고 빵빵빵 하고 이러는겨.
그러니까 그 무당이 하는 모든 것을 다 그걸 행동으로 보여줘서 꼭 그 화가 됐던겨. 그리고 굿을 했네요. 안 나선겨. 그래서 저한테 와달라고 하는 게 도와달라고. 딱 가서 보니까 내가 쪼글쪼글해진 겨. 제 처방이 뭐였것이요? 돼지고기 삼겹살에다가 깻잎에다가 깻잎 쫑쫑쫑쫑 쓸어서 버무려갖고 양념된장 버무려서 깻잎에 돼지고기를 싸서 드시게 했시요. 그게 철분이 가장 좋아요. 흡수력도 좋고. 그래서 빈혈기를 없앤 거죠. 그러니까 내가 들어온 거예요. 다시. 내가 들어왔는데 제가 그랬거든요. 시부모한테 뭐라고 하냐면 시어머니한테 당신 여기 절대 오지 말아요. 재수 더럽게 없이 제가 대놓고 얘기했거든요. 그 며느리를 망친 게 바로 그 시어머니의 그 눈 쩍 찢어진 눈 있죠. 이렇게 하면은 저도 섬뜩해요. 무서워서. 근데 그 큰 며느리 너무 착하고 너무 이뻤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시부모한테 그걸 이기지를 못한겨. 그런데 너무 안타까운 건 뭐냐면 제가 딱 갔어요. 그리고 건강해졌고 했는데 그 다음날 또 난리가 나서 저한테 전화가 온겨. 와달라고. 갔더니 문을 안 열어주는겨. 왜 그러냐면 큰 며느리가 이제 내가 정상이 됐잖아요. 정상이 되면 편안해질 때 그 가족들이 소곤소곤 댕겨. 소곤소곤 안 됐어야 되는데 댕겨. 제가 하지 말라고 했는데. 그래가 그 저녁에 가족들이 저쪽에서 자더라고요. 자고 자기 딸하고 작은 방에서 부엌에서 칼을 가져와서 지 딸내미를 쭉쭉 그은 거예요. 쭉쭉 긋고 그 칼로 자기를 딱 찌르려고 할 때 이렇게 그대로 이렇게 잡은 게 이렇게 자꾸 찌르려고 할 때 그때 정신이 돌아온 게요. 막 애는 피가 철철 나고요. 다행하게 애는 안 죽었거든요. 그리고서 결국은 정신과 병원에 입원했고 완전하게 좋아지진 않았어요. 그리고 이혼을 해버렸거든요. 이래서 바로 기독교인들이 사탄이나 이런 거 있잖아요. 쥐뿔도 모르면서 함부로 얘기하면 안 돼요. 정신병자들 그런 저기한테. 이게 바로 시부모하고의 궁합관계예요. 특히 이마가 좁았어요. 좁은 여자하고는 절대 내 딸 있으면 보내지 말아요. 아셨죠? 이해 가시겠어요? 그래서 이마가 조금 넓은 여자하고 보내세요. 이거 명심 또 명심할 일이요. 그리고 눈깔이 찢어진 여자 안 돼요. 아, 왜 짜려봐요? 며느리를 볼 때 자기 둘째 며느리를 아들을 하니까 막 우샤우샤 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 자기 큰 며느리 없잖아요. 그런데 그 큰 며느리가 오면 왔냐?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째려보는데 완전 눈이 여기 한 분 계셔요. 눈 더러운 사람이. 얘기는 안 할게요. <laughs> 개가천선하면 돼요. 이해 가시겠어요? 예. 그러니까 그런 걸 명심 또 명심해야 되는 거 잊지 마세요. 그래서 시부모가 이마가 좁으면 안 되고 눈깔이 찢어지고 그 다음에 곁눈질하는 여자 시부모를 멀리하세요. 이렇게 곁눈질하는 거 있죠. 여기 신도들 중에서도 간혹가다 곁눈질하면 제가 지랄지랄해요. 보기 싫어서. 얼굴 돌려서 봐요. 이렇게 얘기해요. 이렇게. 항시 사람을 볼 때는 곁으로 보지 말고 정면으로 봐요. 이렇게 고개 돌려서. 이해 가시겠죠? 그 재수 더럽게 없는 게 이렇게 곁눈질하는 게 이렇게 눈치 보는 거.
이 관상에서 절대 가져서는 안 돼요. 이해 가셨죠? 그래서 시부모 궁합이 그렇게 중요해요. 예.
종교 궁합에서는 무엇을 알 수 있나요?
종교궁합을 알면 이 집안이 예가 있는 집안인지 예가 없는 집안인지를 알아요. 예가 있는 집안에서는 내가 차를 대절하고 업고 와도 부족하다 했어요. 그런데 예가 없는 집안에서 며느리가 들어오면 이 며느리 분란 때문에 얼마나 힘들어질 걸 생각을 해야 돼요. 이해 가시겠죠? 내 딸 가는 건 상관없어요. 사이 들어오는 건 별 상관이 없어요. 그러나 며느리 들어올 때 마찬가지로 기독교나 천주교나 아니면 조상을 섬기지 않는 종교를 믿는 그런 종교에서 데리고 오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가장 골치 아픈 게 바로 이 제사 지낼 때 있잖아요. 절 안 해요. 왜 안 하냐니까 믿음으로요. 우리는 그 귀신을, 저 죽은 자를 귀신이나 사탄이라고 그래요. 얼마나 재수 없이요, 그 말이. 안 그래요? 그러면 하는 행동 하나하나 보면 하나같이 예가 없는 싸가지가 없는 행동만 하는겨. 그리고 절대적으로 종손부, 장손부는, 그 다음에 장남부는 절대적으로 기독교나 천주교가 들어오면 안 돼요. 그리고 사이비 종교 들어오면 안 되고 무조건 유교 집안이나 불교 집안에서 받아들여야 되는 게요. 이걸 명심 또 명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종교가 엄청나게 중요해요. 또 내 며느리가 들어올 때 기독교였다 하면 받아들이지 마요. 그런데 이때 꼭 꼴값들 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 둘이. 왜냐면 못 보고는 안 다리거든요. 못 보면 막 안 달라는겨. 그러다 보니까 서로 결혼할 욕심에 부모의 말을 다 개무시해버리는겨. 결국은 어떻게 돼요? 형제간의 인연 다 끊어지고 형제간의 가족간의 인연 다 끊어지죠. 형이 안 하니까 둘째, 셋째도 안 할 거 아니에요. 이해 가셨어요? 그래놓고 재산은 똑같이 남제요. 재산은 항시 제사 지내는 사람이 70%를 가져야 돼요. 제사 지내는 사람이. 또 내가 제사 지낼게요. 내가 후손이 없는데. 요런 것들이 꼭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딸만 있는 사람들은 절대 제사 지내면 안 돼요. 제사권도 없이요. 기독교 믿고 천주교 믿으면 절대적으로 집안에 제사권이 없는겨. 이해 가셨어요? 문중할 때도 딸만 있는 사람들은 절대 회장도 해도 안 되고 총무도 해도 안 돼요. 무조건 한 집안에 회장이나 총무할 때도 그 감투 쓸 수 있는 자들 다 아들이 있는 자가 해야 되는 게, 그리고 기독교가 아닌 자들이 해야 되는 거고. 이걸 명심 또 명심하셔야 돼요. 우리가. 그렇지 않으면 집안 다 깨져요. 풍지박살나고.
기독교나 천주교를 믿던 종손부가 유교, 불교 믿는 조건으로 결혼한다는 경우가 있는데 믿어야 할까요? 안 믿어야 할까요?
절대 믿지 마세요. 기독교인들, 천주교인들은 콩으로 메주를 쓴다고 해도 믿지 마세요. 아셨어요? 제가 풍수를 많이 하잖아요. 집안을 많이 돌아다니는데 이 집안이 건강하게 지켜지는 집안들은 다 그 종손부도 불교나 유교를 믿어요. 나는 종교 없는데 하면 다 유교요. 제사 지내요 하면 유교요.
이런 집안은 문제가 없는데 안타깝게도 예천에서 있었던 일이요. 종손부가 그 집안이 기독교 집안이고 종손부로 오면 기독교 안 믿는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니까 나이가 들고 이제 종손부감에 대장이 됐잖니. 시부모는 다 돌아가시고. 그러니까 문중 재실을 다 없애버린겨. 그리고 종손부 앞으로 다 해놨잖아요. 종손 앞으로 재산이 다 됐잖아요. 그러니까 그 재산을 다 팔아버린겨. 그리고 그 재실을 부셔버린 데다가 양옥집으로 딱 져놓고 사는겨. 그리고 그러니까 그 후손들 있죠. 그 문중 후손들이 안 오는겨. 그리고 그 재산을 파는 것 같다가 11조를 교회에다 딱 바쳐버렸네요. 엄연히 그가 결혼할 때 우리는 종손부니까 기독교를 믿으면 안 된다. 기독교를 믿으면 너를 며느리로 못 받아들인다 했는데 그 종손부가 결혼할 때 눈깔에 뭐가 팍 씌인 게 지 남편이 너무 멋져서 그때는 다 한다고 해요. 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자기가 종손부가 되면 원점으로 돌아와 버려요. 그래서 항시 말씀드리지만 집안의 종손부나 집안의 장손이나 장남들 기독교 믿었던 집안에선 절대 들이면 안 돼요. 제가 항시 누누이 강조하고 강요하지만 당신네들 집안 그 망가지려면 들어와요. 절대 받아들이면 안 돼요. 명심 또 명심하세요. 왜? 집안의 영화는 이루어지는 세순에서 나온다. 이루어지는 대순에서 나온다. 잊지 마세요. 이해 가셨어요? 결국 뿌리가 말을 해주는 겨. 누구 몇 대 손이니 누구 몇 대 종부니 여기에서 말을 해주는 겨. 이 집안의 가풍이 뭐니 이게 말해주는 겨. 그래서 명심 또 명심하시고 또 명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절대 기독교 믿는 자들하고는 결혼하면 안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그런데 기독교를 믿게 되면 집안의 대소사는 육신은 편해요. 제실에 참석을 안 해도 되니까. 그런데 정신이 불편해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 회개하자니요. 회개하고 또 저지르고 회개하고 또 저지르고. 이거 개 같은 일이요 이게. 이해 가시겠어요? 불교나 유교를 믿으면 그 죄업을 받는다 해갖고 죄를 안 짓잖아요. 예.